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시놀로지 2베이 NAS DS723 플러스는 자료 백업에 탁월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상세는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시놀로지 DS923 플러스는 뛰어난 속도와 소음 개선으로 NAS 업그레이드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추가 램과 SSD를 통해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다양한 기능과 넉넉한 용량으로 개인용 클라우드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시놀로지 NAS DS423 플러스는 업그레이드 후 놀랄 만큼 빠른 속도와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추가 하드로 확장 가능하고 효율적인 백업이 가능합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시놀로지 DS224 플러스는 안전하고 경제적인 나만의 클라우드 서버입니다. 쉽게 관리할 수 있고 저장 공간을 확장 가능하며 안정성도 뛰어나요. 사용 중 만족도가 높아 사진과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시놀로지 DS23J는 안전한 클라우드 저장소를 제공하는 NAS입니다. 용량 추가도 자유롭고 사진 자동 백업이 간편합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설치 과정과 높은 소프트웨어 완성도로 만족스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개인 및 가정용으로 추천합니다.